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만약 여러분이 이분 이름을 듣게 되잖아요, 다들 헉 하실 겁니다. 등록증에 보면 라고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가수
아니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맞으시죠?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대표님, 저희 주차장에서 이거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야, 오늘 날씨 너무 춥다. 입이 잘 안 떨어져서 큰일 났네.
근데 이 추운 날 특별히 내려오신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이고, 특별하죠. 오늘 제가 준비한 차는요, 진짜 역대급 레전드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다 아는 바로 그 연예인이 실제로 타던 차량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통화 혹시 죄송한데 잠시 되시나요?
네, 됩니다.
아, 다름이 아니고 등록증에 보면 라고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가수
아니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맞으시죠?
네네네네.
<laughs> 만약에 저한테 진짜 전화주셨으면 제가 얼마나 팬인데요. 얼굴도 뵙고 할 거 그랬어요. 혹시 저를 어떻게 아시고 유튜브 보신 거예요?
유튜브 보고, 예.
아유, 또 감사합니다. 야, 진짜 이거 말하고 싶어가지고 아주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저도 아는데 너무 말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근데 혹시나 이분께서 팬들한테 누가 될까봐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좀 그렇다고 해서요, 대신 구매하실 분들께만 제가 살짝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분 이름을 듣게 되잖아요, 다들 헉 하실 겁니다. 나도 솔직히 처음에 믿질 않았어요. 제가 또 이분 찐팬이라서 이 노래 가지고 여성 여러분을 꼬셔, 진짜 이제는 저희 세이크가 유명해지긴 했나 봅니다. 이런 탑급 연예인들도 차를 맡길 수 있다니, 요즘 같아서 정말 장사할 맛 납니다 진짜. 자, 우리 연예인분들 혹시나 차 팔 생각 있으시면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제가 무보수로 가장 빠르게 팔아드릴 자신 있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laughs> 사진 한 장만 찍어주세요.
근데 이게 연예인분이 타던 차니까 이미지가 있잖아요. 연예인들 뭐 지방 촬영도 많이 다니고 행사도 많이 다니고 그러면은 키로수가 장난 아닐 것 같은데요.
당연히 뭐 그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근데요, 물론 이따가 제가 자세히 스펙을 말씀해 드릴 건데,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가 상당히 짧습니다. 일단 실적 좀 보여드릴까요?
아, 근데 저는 뒤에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laughs> 와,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나는 깜짝 놀랐어.
장난 아닙니다. 언뜻 봐도 그냥 위압감이 느껴집니다.
자, 봐. 굉장히 덩치 크고 각진 게 남성적인 느낌이 물씬 풍기죠, 그죠? 크기만 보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차 뭐 있어요? 카니발 있죠? 가장 최신형 카니발이 제일 크잖아. 그게 뭐 한 5m 되거든요? 근데 이거 카니발보다 더 큰 5.2m예요.
확실히 차가 흰색이라서 제가 바로 안 떠올랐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차 검은색 있잖아요. 검은색 같은 거를 막 대통령 취임식이라든지 그런 나라 중요한 행사 같은 데서 경호용 차 그런 걸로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 대통령 행사 때 보면 경호용 차로 이 에스컬레이드 많이 쓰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우정용 경호차로 캐딜락을 쓰고 있어요. 일단 웅장하고 중요한 이미지 이거 챙겨야 되잖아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무엇보다 튼튼해야 되고, 또 돌발 상황 때 대처하려면 이 성능까지 줘야 되잖아요. 이 에스컬레이드가 딱 그런 차라 이겁니다.
근데 이거는 확실히 컬러가 화이트라서 그런지 그런 압도적이고 중후한 이미지보다는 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후한 느낌은 블랙, 고급스러운 느낌은 바로 흰색이죠. 이미 덩치도 크고 각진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마초적인데 여기다 흰색 바디 컬러가 좀 더 부드럽게 풀어주는 느낌이 있잖아요. 이런 맛이거든.
근데 이쯤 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 차량 뭐 연식이나 이런 스펙들 같은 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이 얼마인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게 서론이 너무 길었어. <laughs> 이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4세대예요. 2018년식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은 74,000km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 당시 신차가가 2억 3천만 원이에요. 근데 현재 9천만 원 정도 감가된 4,350만 원에 제가 준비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유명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는 차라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자, 그러면 외관 상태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대표님, 이게 앞에서 성능도 좋다, 덩치만 큰 게 아니다, 그냥 포스가 나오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뚜껑 열어놨잖아요. 이 powertrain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laughs> 여기 본넷 높이 봐. 거의 내 가슴팍이야. 와, 진짜 어마무시하다. 가솔린 6.2 V8 모델이죠. 자, 이 모델은 2015년부터 2020년까지 국내에 출시가 되었고요. 대형 SUV 중에서도 정말 럭셔리함과 성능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의 핵심은 6.2 V8 자연흡기 엔진이죠. 최대 426마력과 62.2의 강렬한 토크를 발휘해서요. 크고 무거운 차체도 불구하고 아주 민첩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초기에는 6단 미션이었는데 점점 8단, 10단으로 업그레이드가 돼서 18년식부터는 이 10단 미션 덕분에 더 부드럽고 효율적인 변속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피디님, 그리고 내가 아까 뭐라고 했어? 중요 행사할 때 경용차를 많이 쓰인다고 했죠? 자, 봐. 갑자기 위험한 상황이라 발생하면 이거 범인 이거 누가 잡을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덩치만 크고 이거 느려터지면 어떡해 이거 진짜로. 이 차는 제로백이 거의 6초대 초반까지 나온다 이겁니다. 몸무게가 2.7톤인데 웬만한 3000cc 이 승용차들 있죠? 얘네들은 그냥 다 따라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차가 막 제로백 6초로 쫓아가서 막 덮친다 그러면은 너무 무서운데요, 그거.
야, 소리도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머슬카처럼 배기음이 막 으르렁거리거든요. 제가 이따가 배기음 한번 들려드릴 텐데, 그럼 이제 실내도 한번 먼저 볼까요?
<laughs> 이제 들어가시죠.
어마무시한 마초적인 배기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실내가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가죽, 우드 트림, 얘네가 최고급 소재가 사용되었고요. 7, 8인승 구성으로 정말 넓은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피디님, 야구선수 류현진 선수 알죠?
한화 류현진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이 류현진 키가 190에 몸무게가 100kg가 넘었다고 해요. 이 차의 전고도 190입니다. 자, 이 선수가 에스컬레이드를 탄다고 해요. 메이저리그 류현진이 선택했다고 하면은 이건 무슨 말이겠어요? 일단 공간감. 이 공간감은 진짜 믿고 보는 수준 아니겠어요. 류현진 선수도 다리를 쭉 뻗고 편하게 갈 정도면 우리 같은 일반인들한테는 리클라이너 소파 수준이겠죠. 보시면요, 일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나 헤드업 디스플레이, 마사지 시트, around view 등 다양한 첨단 기술로 편안한 주행 환경을 제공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안전사양도 정말 다양하거든요. 일단 차선 이탈 경고, 후측방 사각지대 경고, 크루즈 컨트롤 같은 주행 보조 기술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안정성과 편리함을 높인 차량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덩치도 엄청 크고 무겁고 6000cc가 넘는 차니까 연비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약간 그게 단점이긴 하죠. 대형 SUV 특유의 이 낮은 연비와 높은 유지비가 많이 걱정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차 복합 연비가 6.9거든요. 그래도 연비 7 정도면 가솔린 SUV 대형차 중에서는 이거 솔직하게 기름 제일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벤츠 GLS도 그렇고요, 레인지로버, 그리고 마세라티 르반떼도 얘네들 있잖아요. 연비 얘네 7도 안 나와요. 이거 피디님 아니잖아요, 이거.
근데 그런 차보다 얘가 훨씬 큰 것 같은데 얘가 더 연비가 잘 나온다고 하면 그건 좀 신기하네요.
약간 뭐 아쉽긴 해도 그렇게까지 치명적인 단점은 아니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른 단점은 더 없나요, 대표님?
솔직히 오히려 다른 단점이 있거든요. 얘가 진짜 크잖아요. 이게 솔직히 말해서 단점이에요. 우리가 도심 주행할 때 얘가 이게 너무 크니까 일단 첫 번째가 주차하기 힘들고, 그리고 우리가 뭐랄까 이 좁은 도로에서 이때 달려고 해봐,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나는 솔직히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단점이라 할 수 있겠어요. 그래도 크기와 존재감을 중시하거나 이 넓은 공간과 강렬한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가 있고요. 특히 대가족이나 비즈니스 용도로 적합한 차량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은 대표님이 이거 시운전도 하고 끌고 나가시는 건가요, 이거?
아이, 당연하죠. 일단 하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하부 체크할 거고요. 우리 지정 카센터 가서 정확하게 진단을 한번 해보시죠.
아프니까 사장님 뵈러 가야겠네요.
그럼요.
어떠세요, 대표님? 직접 몰아보시니까.
일단 묵직함이 장난이 아니야. 와.
아, 무식하다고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아, 그런가?
<laughs>
야, 나는 솔직히 처음 타봤거든. 야, 진짜 어마무시해. 탱크 탄 거 같아. 정말로. 장갑차 있지? 그러니까 아까 카니발이랑 비교해봤잖아. 깜짝 놀랐잖아. 와, 이렇게 커? 근데 실제로 안에 타보니까는 장난 아니야. 그리고 배김 소리 우리 아까 들려드렸잖아요. 실제로 들어보니까 또 이것도 장난 아니야. 진짜 감동이다, 감동. 대박이다, 대박.
너무 감동하신 것 같은데.
나 깜짝 놀랐다니까, 진짜로. 이거 타고 그냥 막 다 밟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어마무시하네.
저도 군대 있을 때 장갑차를 타본 적은 없지만 타면은 이런 기분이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와, 나 진짜 완전 감동의 물결이다. 와, 대박이다. 그리고 이 차가 idling 시, 그러니까 즉 공회전이죠. 공회전 시 소음과 진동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조용하다.
제가 아까 느꼈을 때도 굉장히 조용했습니다.
오.
밖은 막 으르렁거리는데 일단 안에 타니까 굉장히 조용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와, 진짜 딱 뭐 와 소리밖에 안 나, 솔직히. 자, 그리고 운전석도 넓고 높아가지고 이 시야 확보가 장난이 아니야. 일단 편안해. 저기 저 밑에 봐봐. 자, 우리 높이 봐봐. 어마무시해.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높이가 저기 그 에쿠스 위에 있어. 에쿠스 위에. 지붕 위에 있어, 제가. 거기 앉아있어.
에쿠스 정수리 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시야 확보가 되니까 운전하기 상당히 수월합니다. 야, 다 보여. 저 밑에 한 100~200m 그냥 다 보여. 와. 야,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토크가 워낙 좋아가지고 이 출발할 때 경쾌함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근데 다 이게 평길이야. 한 8, 90대는 다 없나? 확 달리고 싶은데? 확 밟고 싶어 진짜.
아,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야, 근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힘이 어마무시하다. 밟으면 밟는 대로 쭉쭉 나가 진짜로. 와, 겁날 정도야, 그죠?
네.
야, 힘 진짜 장난 아니다. 자, 가속은 폭발적이라기보다는 꾸준히 여유롭게 올라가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브레이크 성능이 요게 부족하진 않지만 요게 꽤 무겁게 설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꽤 깊게 밟아야 되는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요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차를 잘 모르니까 차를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도 이 전반적인 승차감이 어떤지 약간 간략하게 좀 표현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이 부드러움이 정말 강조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긴 거리, 장거리를 가더라도 정말 편안하고 여유롭게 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왜 연예인이 이 차를 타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장거리 행사 같은 것도 막 촬영 같은 것도 가야 되니까.
그런 분들이 딱 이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뭐 제가 아까도 말씀해 드렸듯이 비즈니스 쪽으로 조금 먼 거리, 안전운전을 희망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가 정말 딱인 것 같아요.
패밀리카로도 좋고요.
아유, 대박이지, 패밀리카로. 나도 진짜 타고 싶은데 <laughs> 이게 돈이 없네 진짜. <laughs> 자, 그럼 카센터 가서 우리가 리프트 한번 뛰어보도록 하시죠. 자, 에스컬레이드 이제 하부를 보려고 저희 지정 카센터에 왔는데요. 야, 때마침 우리 고객님이 또 옆에 계십니다. 어떻게 해서 오셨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또 저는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저를 아는 척 하셔가지고 누구시지 했는데, 와, 저 팬이고 또 우리 고객님 차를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팬입니다.
그래서 이 점검 때문에 오셨다고 하셨는데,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보이시는 이 차를 528i로 도입했는데 세일카에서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아, 여기 정비센터에 와서 만나서 난 너무 기쁩니다.
왜냐면 옆에 차 있잖아요. 여기 연예인 차거든요.
아,
혹시 그 가수 아세요?
알죠. 아, 막 이거.
네, 그분.
예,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딱 왔는데 촬영하고 있는데 우리 고객님이 갑자기 아는 척 하셔가지고
아, 난 너무 놀랐어요. 갑자기 엄마로 사장님이 다 오셔가지고 <laughs> 빛이 막 확 보여가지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악수 한번 하실까요?
아, 예, 아무튼 좋은 일 많이 해주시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객님.
저도 이제 이 차 샀지만은 또 팔을 때 엄마로 사장님 또 만나 뵙고 또 이렇게 팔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구입도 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연예인 다 되셨는데.
아, 그러니까요. 참 오늘 하루 또 날씨 진짜 춥거든요. 그래도 이 추위가 저한테는 추위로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빨리 고객님 차 마무리해드리고 저희 차 빨리 올려야죠.
자, 마무리해드리고 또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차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 상태를 봐야 되잖아요. 한번 볼까요?
네네네.
차 상태가 어떤지?
네, 일단 외관은 너무 깨끗한데, 너무 깨끗해요, 안에가.
네. 와.
네, 엔진룸이 깨끗합니다.
일단 정말 깨끗해.
아우, 찍기가 힘들다. 너무 높아가지고.
그지? 와, 어마무시하지 진짜.
안에가 지금, 일단 위에서 봤을 때는 새는 거 기름 한 방울 안 보여요.
이거는 연예인 차를 떠나서 이 차 자체가 좋죠, 그죠?
네. 네, 깨끗해요.
와.
네.
그럼 하부 한번 볼까요?
네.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연예인이 실제로 타던 차량, 정말 특별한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4세대를 준비했습니다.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는 저희 세일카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